자, 운동 처방은 제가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 이 사이트 참 좋습니다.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좀 막막하죠? 이 사이트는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specific한 환자한테 individual specific한, 제가 오십견에 제일 좋은 운동이란 건 없다 그랬잖아요. 그 환자의 단계에 맞는 운동이 있을 뿐이에요. 그 환자의 단계에 맞는 운동을 처방하시려면 여러분들이 오십견이라는 병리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각각의 운동이 갖는 의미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리고 어떻게 active부터 passive까지, 뭐 static에서 ballistic까지 차츰차츰 진행에 적절하게 그걸 진행하실 수 있어야 되고요. 이 사이트는 그 여러분들의 지식을 아주 beautiful하게 환자한테 apply 할 수 있게 해줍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메뉴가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Search for Exercise를 누르십니다. 이렇게 누르시면 운동법들이 쭉 다 나타나요. 뭐 간단하게는 여기다가 뭐 칠 수도 있습니다. 뭐 frozen shoulder 한번 쳐볼까요? 뭐 그냥 shoulder 한번 쳐볼까요? 이렇게 치면 shoulder 운동들로만 모아집니다. 굉장히 줄었죠? 네. 우리가 지금 보고자 하는 건 이건 아니고요. 이렇게 여기에 search window가 있고요. 그 다음에 컨디션이 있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다양한 컨디션들이 있어요. 뭐 stroke도 있고, motor delay도 있고, 노화. 그 다음에 difficulty는 뭐 별로 쓸모가 없더라고요. 하나하나 제가 봐면서 선택해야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equipment가 있으면 뭐 아령을 이용할 수 있는지, 뭐 블락이 있는지, 뭐 stool chair를 이용하는 건지 이런 것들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환자가 볼이나 gym ball 같은 게 있으면 또 이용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클리닉에 TheraBand를 이렇게 롤로 말아서 파는 게 있어요. 막 이렇게 되게 싸요. 그걸 잘라줬어요. 가위로. 그러니까 환자한테 맞게. 그 환자 되게 뭐 하나 얻어간 것 같잖아요. 그리고 비싸잖아요. 개인적으로 살 때. TheraBand 하나에. 그러니까 이런 거 주고 이 TheraBand를 이용한 운동법들을 시켜나갑니다. 이렇게 치면 TheraBand를 이용한 운동만 남습니다. 체크 해제하고요. 이건 equipment고 그 다음에 exercise type. 오십견 같은 경우는 스트레칭이 중요할 테니까 여기다 스트레칭 ROM을 쳐주시면 이렇게 다 남고요. 그 다음에 body part, 우리가 필요한 거 지금 shoulder잖아요. Shoulder 체크해 주시면 shoulder range of motion exercise들만 남습니다. 그죠? 그다음에 에이지 별로 뭐 필요 없고 이렇게 별로 필요 없고. 아, 여기서 pendulum 한번 찾아볼까요? 요거 벽 타고 올라가기 있네요. 그죠? 아, 이건 lateral flank stretch네요. 벽 타고 올라가기가 아니네요. 얘는 해제해야 됩니다. 이것도 이건 안쪽으로 넣는 거고 이거는 해제는 Deselect. 이거는 7가지 엑서사이즈 중에 하나였죠. 그다음에 여기 pendulum이 있네요. 여기 pendulum이 있고 pendula exercise after shoulder surgery. 그럼 shoulder surgery 한 다음에도 이 재활할 때 이 운동 범위를 확보시켜줘야 되니까 필요하죠. 그다음에 이거는 이쪽 손으로 내회전 시키는 건데 이거는 타월이 좀 필요합니다. 이렇게는 오십견 환자가 할 수가 없어요. 운동 범위가 되지 않고요. 이런 것도 좀 나중에 괜찮아지면 후반기에 시킬 수 있는 운동이죠. 짐 볼을 이용해서, 화면이 너무 작아가지고 짐 볼을 이용해서 아까 책상에 놓고 하는 거랑 똑같은 운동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적당한 운동들을 그 환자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리고 가지수도 환자가 뭐 어느 정도까지 할 수 있을지 다 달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WOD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얘가 WOD를 만들어줘요. 그러면 이 생성된 WOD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뜹니다. 여기 로고는 여러분들 한의원 로고로 다 바꾸실 수 있어요. 여기도 다 바꿀 수 있는데 이건 크레딧이니까 놔둬야겠죠. 그러면 이렇게 운동 어떻게 하는지 설명도 다 나와 있고요. 여기 환자들을 굉장히 동기부여를 시킵니다. 저는 그 수첩을 인쇄해서 썼었거든요. 다들 이제 통증 환자를 많이 보는 한의원들은 인쇄를 해서 쓰긴 해요. 그럼 거기다 체크해서 주는 게 제일 편하긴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제가 인쇄를 할 여건이 안 되니까 이렇게 사이트를 이용해서 그 사람한테 적합한 운동을 찾아서 이렇게 하는 방법까지 다 나오고, 보통 이런 다음에 이렇게 환자 앞에다 놓고 내가 밑줄을 쳐가면서 설명을 해줘요. 그 다음에 몇 번 했는지 기록까지 하게 하시면 환자 치료에 정말 큰 도움이 돼요. 이렇게 이런 도구를 활용하시는 게. physiotherapyexercises.com 꼭 들어가서 이용하시고요.